I came here for your love.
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Hi hi. 어서오세요. 방송 키기 전에 놀자 주둔지를 뺏느라고 원래는 방송을 준비를 하다가 시간이 좀 지체됐어요. 보시다시피 저희가 주둔지는 구구 요새를 기점으로 이렇게 4개를 먹어놓은 상황입니다. 저희 결사가 이렇게 4개로 이렇게 감싸고 있고요. 지금 놀자 주둔지는 현재 빠져있는 상황인데 다시 놀자가 들어갈 거예요. 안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저희가 원하는 건 놀자가 주둔지를 다시 먹는 겁니다. 여기 이 거점 주둔지를 엘프가 지금 먹고 있는데 엘프가 먹고 있는 곳을 다시 놀자가 먹는 거예요. 그래서 놀자의 주둔지를 저희가 또 약탈할 겁니다. 계속 약탈할 거거든요. 놀자가 계속 먹으면 먹는 거 기다렸다가 또 약탈할 거고 또 약탈할 거고 또 약탈할 거예요. 그래서 에테르를 계속 뺏어 먹을 생각입니다. 뭐 원래 그래도 저 그렇게 못된 아이는 아닙니다. 그래도 괜찮다고 하면 놀자는 항상 여기 주둔지를 계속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아있는 에테르가 별로 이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 먹어가지고 얼마나 이득이 되겠습니까? 현재 놀자에서 가지고 있는 에테르는 7, 8천 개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 아마도 부캐 결사에도 또 있겠죠. 부캐 결사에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옮겨야 되는 상황. 그렇게 되면 또 루비를 소모를 해야 되겠죠? 아니면 눈팅을 열심히 하던지. 초록이! 쌍조 오빠 방송에서 보셨다시피 어저께 새벽까지 저희를 꼬장을 했어요. 아침에 요새를 건방지게 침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꿀밤을 주고 싶었고 그 꿀밤으로 놀자 주둔지를 약탈을 했습니다. 이거는 놀자 주둔지를 오늘 약탈하는 장면입니다.
이디오 말.
방송 키기 전에 약탈을 했고요. 놀자 겐세이 약탈한 상태이고 나그네는 보호를 걸어서 약탈하지 못했습니다.
들어가서 나가네 이게.
오빠의 주둔지 털린 영상이야. 이렇게 약탈을 해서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저희 원하는 그림대로 놀자가 움직여줄지는 지켜보시면 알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다시 주둔지를 먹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여러분. 현재 그래서 저희가 주둔지는요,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이 요새를 기점으로 이 네 군데를 다 장악을 한 상황이에요. 여기가 이제 놀자가 주둔지를 먹었던 곳인데 저희는 놀자가 다시 먹기를 원하고요. 그랬을 경우에 200개의 에테르를 소모하고 저희가 또 약탈을 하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에테르를 저희가 다시 뺏어올 수가 있죠. 저희가 여기 겐세이의 주둔지까지 뺏었는데 참여자가 한 명밖에 없어서 수월하게 먹었습니다. 나그네 같은 경우에는 보호를 바로 걸었어요. 놀자가 뺏기자마자 나그네는 보호를 바로 걸었고 저희의 오늘 포인트는 놀자 주둔지.
좋습니다.
어저께 새벽 5시까지 꼬장을 부리고 그리고 오늘 낮에 구구를 침공했던 거에 대한 꿀밤을 줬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뺏었고요. 사실 냅둘라 그랬는데 건방져서 뺏어버렸어요. 매번 공부하는 것 같아요. 매번 침공에 대한 거, 공격에 대한 거 이것저것 테스트하면서 진짜 연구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 프라시아는 진짜 너무 빡센 것 같아.
오늘 딱 신공 당하자마자 저희 결사 모든 사람들이 진짜 하던 일 전부 다 때려치고 회사 다니는 사람은 화장실 가서 접속해. 접속 못하는 사람들은 디코 와가지고 비디오라도 보면서 보고 너무나 만족스러운 합이었습니다. 호구와 구구와 신과 악마가 단합이 되고 정말 뭔가가 식구가 된 것 같고 이제 진짜로 라인이 되어가는 그런 과정? 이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짜자자자자! 에휴, 그냥 다 해먹어요. 접어버리게. 어차피 찍먹이었음. 예, 저희 다 해먹겠습니다. 서버 초토화시켜버릴게요. 아빠누님 접으세요. 예, 예전에 이제 중립분들이 처음에 반기를 들어서 중립의 난이 터졌을 때 중재를 해드렸다는 거는 서버가 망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중립들도 원활하게 재밌는 게임을 하시길 바라기 때문에 중재를 해드렸던 부분인데 더 이상은 중재는 없죠. 세 번 뒤통수 맞고 네 번 뒤통수 맞을 일 있습니까? 케이크에서 같이 질쟁하면 되지 왜 이렇게 어쩌라고 잘난 척 존나 하네 진짜. 적당히 해.
이 뭔 개소리야!
아니, 인원빨로 이긴 거면서 왜 이렇게 잘난 척을 하는 거지? 너네도 인원빨로 처음에 밀었잖아. 그래가지고 막 외창하면서 뭐 샤샤샤샤 다 할 거 다 하더니만 왜 이제는 너네 결사 탈퇴 인원 많아지고, 원래는 여러분 비등비등해졌어요. 내가 다 계산을 했단 말이야, 그런 거에 대해서. 올류나겐도 우리랑 얼마나 차이 난다고. 니네들이 결사 인원 탈퇴하고 이런 거를 못 막는 게 너희들 잘못이지 우리 잘못이냐? 니네 팔자를 왜 여기서 와가지고 따져?
졸았지?
뭐가 없는 말인데 뭐가? 어? 야, 있어도 너무 있는 말들인데 뭐가 없는 말이야? 우리가 중재를 안 해주니까 그나마 어? 다시 돌아가는 거야. 중재 안 되니까 나왔던 사람들 다시 돌아가요. 빨리 놀루나겐으로. 그냥 다 하라고 닥치고. 아니 진짜 제 말이 되게 웃긴 게 뭔 줄 알아? 니네들이 우리 주둔지 탈환했을 때는 괜찮고 우리가 너네보다 인원 조금 더 많아가지고 주둔지 탈환했을 때는 병신 같은 거냐? 씨 새끼들아? 아니 인원 더 꾸려와. 어? 야, 까불 거면은 인원 더 꾸려오라고. 40명인데 어쩌라고. 니네 팔자지. 사람들이 왜 너네랑 하려고 하겠냐? 너네 그딴 식으로 계속 무너지는데. 공인이라는 사람이 진짜 쪽팔리게. 야, 너는 공인이 아닌데 존나 방송해가지고 왜 이렇게 짓거려 시끄럽게. 아, 그냥 강퇴시켜요? 아니 강퇴 안 시켜요. 왜냐면 저 사람들 쌍조빠 방송이든 보스 방송이든 몽이 방송이든 이렇게 시끄럽게 욕하면서 분탕질하기 힘들거든요. 제 방에서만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방송을 어저께 쉬었잖아. 그래서 오늘 방송 키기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나는 그렇게 배려가 있는 사람이랍니다. <laughs> 하고 싶은 말들 싹 다 하세요. 숨기지 마! 그럼 내 방 컨셉이 사라지잖아. 없는 말 만들고 망상하면서 인생 살아라. 야, 그러면은 3이야, 내가 너한테 물어볼게. 내가 없는 말 뭐 했는지 얘기해봐. 하나하나 차근차근 꼼꼼히. 우리가 중립한테 성 안 먹으면 적대 걸겠다고 한 거 증거 내놔봐. 증거 없지? 증거 가져와봐. 증거 가지고 오면은 너 어떻게 할 건데? 안 먹는 게 아니라 성 먹으면이겠지. 주든지 먹으면 이 병. 글씨 좀 똑바로 써라 개.
회오리 판! 증거 내놔봐. 방송이잖아. 증거도 없는데. 너 내가 증거 내놓으면은 그러면은 너는 어떻게 할 건데? 네가 뭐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얘기를 정확하게 해줘. 네 아이디 까고 네 사진이랑 싹 다 나한테 깔래? 네 계정까지 나한테 싹 다 깔래? 나도 뭔가 얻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니네들이 헛소리 하는 거를 왜 내가 증거를 줘야 돼? 잠잘 시간도 없는데.
할 거야 말 거야?
범죄자 집단들아, 네가 뭔데 범죄자를 우는 애. 네가 채팅에서 이지랄 떠는 게 범죄야, 씨. 야, 너 범죄자야. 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네가 그렇게 사람을 모함하고 범죄자로 만드는 게 명예훼손이야, 개새끼야. 내가 MMORPG 세상을 많이도 봤지만 결국 외창 많이 하는 팀이 지더라. 지니까 저러는 거죠. 진짜. 근데 쟤네들 많이 열받기는 열받았나 보다. <laughs> 저렇게 채팅창에 와가지고 부들부들부들부들 거리는 거 보니까. 어디서 반한 주제에 라인한테 까불고 있어. 뒤질라고 이씨. 중립이면 중립답게 그냥 처사냥이나 하지. 라인한테 까불어가지고 너 캠프 생활이다. 신문지까지 깔아줘? 참고로 저는 원래 착해요.
욕은 역시 초록양이 찰지네요. 요즘 쌍조씨도 욕 많이 하는데 초록양한테 한 수 배워야겠네요.
쌍조 오빠가 저를 요즘 많이 닮아가고 있더라고요. 너무 뿌듯합니다. 사실 닮아가는 게 아니라 저렇게 더티하게 플레이를 하니까 쌍조 오빠도 화가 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채팅창에 누군가 그런 얘기를 썼다고 하더라고. 불소였으면은 이미 찌발랐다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썼다고 들었는데 이 라인으로 불소로 들어갔으면 당신들이 찌발렸죠. 그게 팩트입니다. 와다다다다다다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도 어떤 이런 MMO 게이머를 하는 사람들도 패드립을 하는 그런 결사와는 사실은 거의 손을 잡지 않습니다. 일단 린투엠이 정상인데 어디 리니지 라인을 건드려. 자, 리니지 라인 1번 린투엠의 빅보스 넘버원이잖아요. 자, 리니지 W의 구크리스탈 귀걸이를 띄운 장본인 쌍조 오빠 있잖아요. 또 여기에서 신화에 미친듯이 감염을 했던 우리 피전이 오빠까지, 또한 어깨까지 탄탄한 저희 결사에게 반기를 드는 거는 저 터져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초록이! 그냥 나는 진짜로 착한 사람이라서 남한테 피해주는 성격이 아니거든요. 정말 차분하게 이 게임을 즐기고 행복한 프라시아 게임을 하고 싶은데 왜 나를 자꾸만 흑화를 시켜. 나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은데. 잔인해! 쌍조 오빠 오늘 방송 못 켜? 프라시아야 히트야? 안 할까 고민 중이라고? 왜? 히트 무과금 났다고? 그럼 프라시아 키면 되잖아. 오늘 보스는 방송 안 해? 응, 누나 방송 보면서 맥주 먹는 중. 오늘 보스 술 마셔가지고 방송하잖아요. 그럼 적혈분들 뒤져요 진짜로. 일단 말로 죽어. 뭔 말인지 알아? 술 마신 걸 고맙게 생각해야 돼. 내 방송에서는 진짜 여러분들 내 방송이니까 그나마 여러분들이 채팅도 더럽게 치고 그렇게 싸우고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알면서 그래? 나한테 고맙다 그래야 돼. 알아? 여러분들이 욕할 수 있는 그런 방송에 장을 만들어주잖아. 나 같은 사람이 어딨어. 체금도 안 주고. 잘했지. SUP님 어서오세요. 아니요. 못 먹었습니다. 낮에 친구가 와가지고 같이 점심 먹으려고 그랬었는데 나갔는데 갑자기 선풍 걸렸더라고요. 그래서 집 근처에 있었어가지고 집에 바로 들어와서 방어하고 그리고 다시 나왔는데 너무 마음이 좀 불안해서 약속 빨리 취소하고 들어왔죠. 야, SUP 너 뭔데 팩폭해 이 새끼야. 보스야 너 왜 거기에 반응을 해? 내가 뭐가 돼? 제 맥주 뺏어요 지금 빅보인! 더 팩폭할 것 같아! 나는 SUP가 말하는 것보다 보스가 말하는 게 더 무서워. 못생긴 게 죄냐? 보스가 방송에서 그런 거예요. 아, 프라시아 3년은 해야겠다. 어머, 나 못해. 내가 이 짓을 3년을 하라고? 저는요, 딱 대성체까지 하고 보스가 그냥 총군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난 따라갈게. 3년도 따라갈 수 있어. 쌍조형을 추천합니다. 보스야, 너 진짜 암 걸려. 아직 우리 보스가 쌍조 오빠를 모르는구나. 보스와 쌍조 오빠는 극과 극이에요, 여러분. 쌍조 오빠는 완전 씹선비예요. 중립을 위한 서버, 중립을 위한 라인. 감당 가능해? 그래도 사람한테 씹선비가 뭐니 시비. 그래. 그렇다니까, 보스야. 쌍조 오빠가 만약에 총군을 한다? 아, 저 반대입니다. 총군을 한다? 이 서버 그냥 싹 농사. 절대 쟁 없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싹 다 접히는 거야. 근데 반대로 쌍조 오빠도 같이 접어. 할 게 없으니까 계속 과금은 할 거거든. 우리는 그나마 싸우면서 접히기라도 하지. 오빠는 과금하다가 오히려 할 게 없어서 농사하다가 접힌다니까?
굉장히 당황스러워.